제가 평소 여러분들에게 맨날 또기 관리해라, 인생 열심히 살아라, 개거품 무는 거 이제 다 옆집 이웃 안부 인사 묻는 거 마냥 익숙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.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실 거짓말 쳤어. 전 지금 되게 게으르게 살고 있습니다. 진짜 서른 살 넘어가는 시점부터 느끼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긴 해요. 이래서 이십 대가 훨씬 유리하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해. 제가 어릴 때부터 게임에 되게 미쳐 살았거든요. 심지어 지금도 즐겨하는 게임이 있을 정도로 아주 유구한 전통이란 말이야. 예전에는 열두 시간 게임하는 거 진짜 우스웠어요. 그런데 이제 두 시간도 못해. 그건 엽떡 네가 유튜브도 하고 이것저것 해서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하는데, 물론 그게 맞는 말이긴 하죠. 그런데 제가 의도적으로 일요일은 항상 시간을 많이 남겨두거든요. 물론 그날도 유튜브 편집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게임할 시간이 없진 않아. 일요일은. 귀찮아서 안 해. 몸이 힘들거나 그런 개념보다는 정신적인 체력의 문제가 좀 큰 것 같긴 해요. 제가 서른 살에 웨이트 시작했거든요. 여러분 말 맞다나 깔짝하기 때문에 몸이 좋고 그렇진 않은데 건강 상태에는 지금까지 꽤 도움이 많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오히려 자체 퍼포먼스, 집중도 같은 건 이십 대보다 지금이 훨씬 좋긴 해요. 이건 확신할 수 있어. 그런데 뇌의 피로도 문제인 것 같아. 그냥 내 기분이 너 어차피 또기 관리하거나 하루 해야 할 일, 성우 연습, 유튜브 편집할 거 아니면 아무것도 안 해도 되잖아. 이렇게 뇌파가 나를 지배해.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그래 게임 몇 판 안 한다고 뭐 씨발 인생이 달라지는 것도 아닌데 라는 생각하면서 마음 한켠으로는 온전히 게임에 집중하고 즐기는 그 시간을 간절히 원한다? 존나 게으른 거야. 몸은 분명 게임할 수 있으면서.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해봤나 고민을 해봤는데 삼십 대가 되면 뭔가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힘들어지는 것 같아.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 인생에 게임 같은 게 약간 그런 거예요. 내가 오늘 하루 반드시 해야 하는 리스트의 일에 없어서 모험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. 기존에 안 해도 되는 걸 해야 하는 것, 이거에 대한 반발심이 큰 것 같습니다. 이제 컨트롤 조금만 복잡고 뭐 많이 알아야 할 수 있는 게임 하기 힘들어 진짜. 제가 기존에 하던 방식의 게임 방식과 다르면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게 엄청 안 돼. 언제 한 번은 억지로라도 하려고 글자도 막 꼼꼼하게 읽고 막 옌병을 떨어봤는데 근데 또 하니깐 되더라. 안 해서 그런 거야. <laughs> 지금은 이게 기를 써야 되는 건데 이십 대 때는 좀 쉽게 했단 말이야. 내가 영화, 애니 새로운 거 볼 때마다 늘 즐겁고 오히려 막 찾아다녔어. 그때 즐길 것뿐만 아니라 내가 일하는 영상 쪽도 막 다양한 분야 배우려고 했고 아무래도 조금 지금보단 튀어 있었어. 여자 문제도 비슷해요. 물론 전 모솔 탈출이 좀 늦어서 도파민이 늦게 터진 케이스긴 하지만 연애할 때마다 진짜 의욕 장난 아니었거든요. 이 여자랑 잘 돼보려고 별의별 생각을 다 하고 좋은 시간 보내려고 시간 쪼개고 하는 과정들이 다 재밌었어. 그리고 여자친구가 바뀌면 이게 또 또 다른 맛이란 말이야. 또 다른 인생을 사는 것 같고 그런 미지의 세계에 대한 설렘으로 가득했어. 더 괜찮은 여자 만나려고 까이더라도 고민하고 또기 관리하고 지금 이 습관이 그때 마인드를 기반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. 그랬지만 지금은 그 또기 관리하고 하루하루 쓰는 시간은 규칙 자체만 남아서 새로운 여자를 스쳐가고 이야기하면 더 이상 그 여자를 더 깊게 알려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이게 잘 안 돼. 제가 연애를 안 한 지 사 년 넘어가는데 그 와중에 잠깐 스쳐가고 일, 이 주 만났던 그런 분들은 있었거든요. 중간중간. 여자분 잘못이라기보다 제가 그 여자분들과 맞춰가는 그 시간이나 이런 게 벅차다, 귀찮다라는 게으름이 엄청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런 내 모습을 보면 나도 아직 멀었구나. 나이 핑계로 너무 게으르게 사나. 진짜 요즘 이런 고민을 많이 합니다. 이십 대 때 좀 더 여자 관계를 더 진중하고 깊게 알아가려는 습관을 더 단단하게 다져놓을 걸. 지금 내가 또기 관리 그냥 생각 없이 하는 것처럼. 제가 말은 뭐 여러분들께 열심히 살아라, 자기관리 빡세게 해라 큰 소리 치는데, 만약 제가 이십 대 때 저런 욕망과 개척의 의지가 없었고 열심히 하려고 안 하고 자기관리 습관을 안 다져놓았다면 절대 인생 이렇게 유지 못했을 거예요. 누군가가 보기엔 제 인생이 부지런해 보일 수도 있어요. 실제로 시간을 알뜰하게 쓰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. 그런데 이건 이십 대 때 내가 뭔가 계속 새로운 콩고물을 원했던 그 욕망에서 나온 시스템이거든요. 그때 만들어둔 시스템을 그냥 삼십 대 때 적용하고 있는 것 뿐인 것 같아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하는 건데, 전 항상 계획을 세우고 뭔가 목표 한 바를 할 때 무조건 결과가 안 나와도 실패해도 그 부산물이 반드시 유용하다라는 걸 강조하면서 저는 그걸 믿고 있거든요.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. 이 논리와 시스템도 이십 대 때 정립한 거란 말이야. 이십 대 때 이걸 맛 못 봤으면 난 이 개념을 지금 인지 못하고 있었을 거야. 그때 댄서 생활하면서 직장 생활하면서 여자 만들려고 비틀면서 얻어낸 일종의 루틴과 시스템이란 말이야. 지금 삼십 대 넘어서 생각해보면 내가 이십 대 때 어떻게 살았냐에 따라, 혹은 앞으로 내가 삼십 대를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삼십 대, 사십 대의 습관이 거기에 따라 바뀌고 현재 우리의 삶의 모양이 되는 거 아닐까. 이제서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젊을 때 계속 새로운 것들을 흡수해보려는 시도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삼십 대니까 이십 대를 돌아보면서 말을 해보자면 진짜 이십 대 때 좋은 습관을 만들어 놓는 게 엄청 중요하다고 봐요. 운동 같은 게. 비록 전 서른 살에 늦게 시작했지만 아무튼 그때라도 해서 지금 뇌가 늙어서 삼십 살 때부터라도 들여놨으니까 이 게으른 뇌로도 계속 스케줄을 소화할 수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. 내가 가뜩이나 늙어가는데 새로운 거 받아들이는 게 점점 어려워지는데 체력도 없으면 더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거란 얘기죠. 내가 만약 이십 대 때 이것저것 해보면서 댄서 생활, 직장 생활 이런 경험이 없었다면 지금 절대 직장 다 때려치고 유튜브 꾸준히 하면서 성우 준비 거의 맨날 할 발상조차 못했을 거야. 만약에 내가 이십 대 때 그런 경험을 안 했다면 아, 이거 새로운 거에서 안 되면 어쩌지라는 불안감에 스타트도 못했을 거야. 근데 나는 그렇게 하는 게 내 인생에 크게 의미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시도하는 게 무조건 좋다라는 그런 시스템을 이십 대 때 나름 구축해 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살 수 있는 것 같아. 저 유튜브 방송 시간 제외하더라도 지금 업로드 열두 시 거의 동일하게 하고 있죠. 심지어 편집하는 시간도 나 정해져 있다. 성우 연습 랜덤으로 안 하고 커리큘럼이 있어. 나레이션, 기본기, 연습 대본, 발성, 선생님 과제 딱딱딱 나눠서 스물네 시간 안에 꽉꽉 우겨져 있단 말이야. 그리고 운동 꾸준히 하면서 이걸 체력으로 커버하는 나름의 사이클. 부지런하다로 볼 순 있는데 이십 대 때 했던 그 시스템에 그냥 딸깍하고 끼워 넣은 겁니다. 이 틀 안에서 잘 못 벗어나요. 아까 말했듯 이것 외에 무언가를 해야 하는 거, 사람 만나는 것도 만날 때는 좋은데 만나러 가기 전까지는 굉장히 심적으로 제동이 많이 걸리거든요. 이것 또한 내 인생에 안 하던 짓이기 때문에 내 일과 사이클에 위배되는 안 하던 짓이니까. 그런데 요즘은 지인들 연기 스터디 같은 거라도 일부러라도 기회 있으면 더 나가려고 움직여요. 근데 몸은 엄청 싫어. 이 사람들하고 만나서 친목을 다져야지 이런 것보다는 내가 삼십 대에 안 할 법한 일들을 그래도 하면서 뇌를 환기시키기 위해서라도 앞으로 내가 발전하기 위해서라는 지금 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안 하던 것을 해야 할 때가 또 올 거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라도 하는 거거든. 그래서 좀 마음속에 제동이 많이 걸리는 걸 해야 하더라도 좀 사람 만나는 시간이 아까워도 나가려고 노력하거든요. 게임 같은 것도 일부러 계속 자기 전에 조금이라도 난이도 어려운 게임 계속 읽어가면서 해. 제가 연애 이야기 같은 거 할 때 조금이라도 기회 있을 때 많이 만나보라고 하잖아요. 그 많이 만나기 위한 기본 조건으로 외모관리 빡세게 하라고 하는 거고, 이십 대 때 부딪히면서 시스템화 시켜놓을 필요가 있다고 봐요. 지금 그 습관이 그대로 삼십 대에 굳어질 거거든. 저는 안 그럴 건데요. 니들도 나이 먹어보셈. 늙으면 진짜 새로운 게 잘 안 된다니까. 새로운 거 할 수 있을 때 틀을 만들어야 돼. 규칙과 그 율법을. 물론 삼십 대 돼도 새로운 걸 받아들여야 하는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. 근데 상대적으로 저는 이십 대 때가 훨씬 쉽다고 봐요. 그때 이런저런 경험을 많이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주장하는 겁니다. 그때 이십 대 때 까이고 구르고 했던 경험들이 나름의 살아가는 규칙과 방향성으로 만들어질 거거든. 삼십 대 때 내가 새로운 걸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 됐을 때 가지고 있는 걸 지키고만 싶을 때가 누군가에게 찾아오거든. 게으른 습관이 아니라 뭐라도 하는 부지런한 습관과 사람을 알려고 하는 열려있는 시스템으로 딱 구축이 돼 있으면 괜찮은 꼰대가 되지 않을까요? 그 고착화된 삼십 대 마인드가 와도 조금이라도 더 괜찮은 경험들이 이십 대에 만들어져 있다면 어느 정도 지혜롭게 살 수 있는 환경이 된다고 생각해요. 흔히들 들어보는 말에 이십 대에 아무리 에너지 넘치고 의욕 넘쳐도 나이 있는 사람의 지혜에 견주기 힘들다는 거 들어봤죠? 분명 압도적으로 이십 대가 유리한 건 맞는데 물리적으로 이게 이제 와서 생각하면 그냥 나이만 먹는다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닌 것 같아.
내가 적금 통장에 돈을 넣어둬야 실제로 그 넣는 행위를 해야 실제 몇 년 뒤에 돈이 모여 있는 거잖아. 내가 실제로 이십 대에 뭔가 하면서 계속 남겨둬야 삼십 대에 뭐라도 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나이 먹는 어르신들도 성격이 다 다르잖아. 뭔가 새로운 걸 받아들이기 힘드신 건 대체로 비슷하다고 보는데 그래도 아랫사람 말 들으려고 하고 다수의 후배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선배님들 특징이 늘 솔선수범하고 움직이잖아. 나름의 자기가 나이 먹어가도 고착화 되려고 할 때마다 좋은 인사이트를 계속 시스템화 시켜놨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결국은 내가 나이가 어떻게 되든 간에 조금이라도 젊을 때 좋은 걸 많이 우겨 넣어야 되는 것 같아. 생활 습관이든 좋은 가치관이든 남자 여자를 보는 눈이든. 그런데 또 이렇게 말하면 얍당님, 삼십 대들은 그럼 이미 늦은 건가요? 몰라요. 나도 아직 서른다섯 살이라 삼십 대를 다 안 살아봐서 늦었는지 안 늦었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사십 대 돼보면 뭔가 또 서른 살을 돌아보면서 느끼는 게 또 있지 않을까? 그건 그때 가서 얘기할게요. 물론 이십 대만큼 전 공격적이고 더 새로운 걸 해보려는 시도가 많이 퇴색된 건 맞아, 나도. 그래도 전 서른 살이나마 평생을 안 하던 웨이트를 시작했고 늦었지만 그게 지금까지 꽤 인생에 엄청난 건강에 영향을 주고 있거든요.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스케줄을 소화할 수 있게 그 근간을 만들어주는 기본 베이스고, 제 인생의 최고의 도박, 서른세 살에 성우 준비 시작해서 지금 거의 이 년 다 돼가는데 지금이야 시스템화 돼서 매일 연습하는 습관 같은 걸 저는 좀 딸깍하고 쉽게 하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십 대 때 그래도 뭐라도 비틀어서 해봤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. 그렇게 늙지 않으려고 발악하는 것 같습니다. 뭐 목표가 있기 때문에 살아가는 이유를 만들어주는 것 같기도 하고, 한 번씩 외롭고 우울하다가도 인생의 대전제를 먹고 살아야 되고 성우되기라는 게 있으니까 앞으로 가야겠다는 의욕이 더 강하더라고 나는. 제가 제 인생에 달리는 폭주기관차에 앉은 느낌이다라고 저 채널 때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 달리는 폭주기관차를 이십 대 때 어느 정도 만들어 둔 것 같아요 나는. 그래서 삼십 대 돼서 그냥 올라탄 거야. <laughs> 그땐 오른쪽으로 달렸다면 지금 그냥 왼쪽으로 달리고 있는 그 차이. 그래서 이 폭주기관차를 이십 대 때 잘 만들어 놓는 게 어떨까요? 제 채널 연령이 이십 대, 삼십 대가 주류를 이루는데 아직 저희 나이에 이미 늦었다라는 표현은 좀 시기상조가 아닌가. 나는 아이돌 하고 싶다, 모델 할 거다, 이런 진짜 누가 봐도 나이 상관 있는 거 아니고서야. 그리고 제가 제일 안 되는 건데 진짜 할 수 있을 때 사람 많이 만나고 상처 많이 받고 깨지더라도 여러 사람들과 부딪히고 연애를 하든 사회생활을 하든 많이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긴 합니다. 여러분들에게. 그런 습관을 들여놔야 나중에 정말 좋은 남자 여자가 나타났을 때 내가 알아볼 모험심이 들 수도 있거든. 잠깐 잠깐 스쳐 지나간 분들 중에 내가 게을러서 깊게 못 간 분들 있거든요. 그걸 이십 대 때 내가 습관을 못 들여놓은 게, 내가 삼십 대 넘었는데도 아쉬운 게 있는 거 보니 왠지 사십 대 접어들어도 아쉬울 게 있겠다는 생각이 또 강하게 드네요. 그럼 지금 뭐라도 하면 아쉬운 게 조금은 덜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도 들고, 아프고 즐기고 남자 여자를 만나보면서 좋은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경험하고, 단 사람을 혐오하지 말고 그냥 나쁘면 피해가면 돼. 좋으면 더 알아가 보려고 조금만 더 뇌를 부지런하게 굴리고, 이 시도들을 계속하면 우리 인생이 흑백이 아니라 컬러감이 조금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